안녕하십니까. 저는 불법사금융 피해구제센터에서 나온 전광호라고 합니다. 이곳은 홍대 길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불법사채의 위험성을 많은 시민분들께 알리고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그럼 시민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문제를 맞추시면 신세상품권 오만 원을 드릴 거고, 도전 두 문제를 더 맞추시면 십만 원의 신세상품권을 지급을 해드립니다.
유튜브 하고 있는 함다잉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로 하고 계세요?
네. 엘씨케이 리그 보러 다니고 있어요.
어, 제가 구독을 좀 하겠습니다. 신용대출 및 담보대출을 받고자 할 때 법정 최고금리 연이자는 몇 프로가 될까요? 보기 일 번 이십 퍼센트, 이 번 백 퍼센트, 삼 번 이백 퍼센트, 사 번 이천 퍼센트. 몇 번일까요?
이십 퍼센트.
일 번.
일 번.
일 번?
근데 법정 최고금리라고.
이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불법으로 알고 있는데.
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요.
전 약간 꼬아서 그럼 이 번.
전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그럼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이십 퍼센트로 하실 거죠?
네.
네, 일 번 이십 퍼센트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법이 개정되기 이전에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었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부로 법이 개정되면서 이십 퍼센트까지 인하가 됐습니다. 일 번 문제 정답이고요. 잘하셨어요. 바로 이 번 문제 드릴게요. 대출을 시행할 시 담보로 잡을 수 없는 것은 보기 일 번 부동산, 이 번 자동차, 삼 번 가족, 지인들의 개인정보 및 연락처, 사 번 신용등급. 몇 번일까요?
삼 번.
실질 자산을 제외한 것들에 대해서는 담보로 여겨질 수 없다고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오.
근데 보증은 하잖아.
근데 그거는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동의를 얻는 거지.
네.
파는 거는 내가 남의 정보를 파는 거잖아. 그래서 안 되지 않을까?
오케이, 나 설득 당함. <laughs> 오케이, 삼 번으로 갑니다.
지금 부동산이랑 자동차는 담보로 잡을 수 있어요?
결국 그럴걸요?
네? <laughs> 그러면 정답은?
삼 번.
삼 번? 자, 삼 번 정답입니다. <laughs> 정답이에요.
네.
<laughs> 본인이 아닌 제삼자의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것은 불법에 해당돼요. 친구분이 친구분 휴대폰 번호를 다른 곳에 유출해도 불법이라는 거죠. 잘하셨습니다. 삼 번 문제. 정당한 사유 없이 반복적으로 연락을 취하는 행위는 오후 몇 시 이후부터 불법 추심에 해당이 될까요? 일 번 오후 세 시, 이 번 오후 여섯 시, 삼 번 오후 아홉 시, 사 번 오전 아홉 시.
여섯 시야. 나 천 원짜리 변호사 봤어.
오후 아홉 시?
오후 아홉 시.
오후 아홉 시?
네.
좀 오후 여섯 시랑 아홉 시랑 좀 헷갈리긴 하는데 우선적으로 뭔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흔히 일과를 마치고 난 이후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오후 아홉 시가 좀 늦다 생각해서.
네. 오,
국가 관련 기관들 보통 한 다섯 시, 여섯 시쯤 문을 닫으니까 그거랑 이렇게 비슷하지 않을까.
오, 엄청 똑똑하시네.
아, 여섯 시? 여섯 시 하자.
여섯 시? 나 믿어?
어. 아니, 여섯 시, 아홉 시 넘으면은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아홉 시 너무 너무 늦잖아.
전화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아홉 시인 것 같다.
아홉 시 맞아요?
네.
아홉 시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어, 삼 번?
왜요? 갑자기 왜 바꿔요?
아니, 왜냐면 그 어플 같은 거 가입할 때 야간 알림 동의 같은 걸 따로 받으니까 야간으로 갈수록 뭔가 그 법에 어긋나니까 동의를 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잠깐 들어갖고.
네. 네. 오. 오. 오, 일리가 있어요. 오, 맞는 말이에요. 삼 번 오후 아홉 시 정답입니다. 오후 아홉 시.
오,
와. <laughs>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 보면 오후 아홉 시가 넘어가면 불법 추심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연락을 할 수가 없어요. 드라마에서 보신 거는 직접 찾아가서 불법 추심을 약간 하려고 갈취하려는 돈을, 그런 느낌이면 이거는 전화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맞아요.
오만 원이 지금 적립이 됐고요. 멈출까요? 도전할까요?
상여자니까.
어, 상여자니까.
도전해야지.
근데 만약에 틀리면 날라가요. 괜찮으시죠? 고?
어차피 없던 돈이야.
맞아.
<laughs>
<laughs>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도전!
사 번 문제예요. 불법 사채업자에게 오십만 원을 차용을 하고 선이자 팔만 원과 중개수수료 오만 원을 제외한 삼십칠만 원을 수령을 받았습니다. 이때 불법 사채업자에게 다시 돌려줘야 하는 원금은 얼마가 될까요? 보기 일 번 오십팔만 원, 이 번 오십만 원, 삼 번 사십오만 원, 사 번 삼십칠만 원.
원금을?
그러니까 일단 원금 자체는 오십만 원인 거잖아.
어.
물론 받은 돈이 그거긴 하지만 일단 명목상에서는 오십만 원을 빌린 거니까 거기에 또 이자를 덧붙였을 거라 생각을 했어.
그치.
선이자가 있으니까 후에 이자를 또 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럼 오십팔만 원.
둘 중 하나일 것 같거든? 오십팔 아니면 사십오일 것 같아, 난.
왜 오십팔이랑 사십오야?
선이자 팔만 원, 중개수수료 오만 원을 떼간대요.
음.
그럼 얼마를 받아요? 삼십칠만 원을 받죠. 이때 내가 다시 돌려줘야 하는 원금이 얼마일까요?
그럼 삼십칠만 원을 받았으니까 삼십칠만 원을 줘야 되는 거야?
어, 아, 그렇네.
보면 사 번이 갑자기 아 뭔가 떼갈 거 다 떼가고 저희한테 남은 건 삼십칠이니까 좀 이기적으로 제 기준 삼십칠만 원만.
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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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니네가 떼가든 말든 내가 직접 받은 건 삼십칠만 원이기 때문에 원금은 삼십칠만 원이 맞다.
그쵸? 네.
오, 일리 있어요. 도박이다.
사 번 삼십칠.
왜 사 번?
삼십칠만 원이야? 왜?
사 번 절대 아니라면서요, 약간은.
그럼 사 번으로 가야지.
사 번으로 갈까요? 자, 사 번 삼십칠만 원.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오, 어, 내가 답 진짜 궁금하다.
<laughs> 정답이에요.
와.
대출을 차용할 시 선이자 및 중개수수료를 요구하는 것은 불법이고요.
음.
선이자와 중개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받았기 때문에 원금은 삼십칠만 원이 맞아요. 이 불법 사채업자들은 자기네들이 설정하는 이자고 자기네들이 설정하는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건 다 거짓말이에요.
음.
음.
예. 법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정한 거예요. 구두로. 그렇기 때문에 삼십칠만 원만 돌려주면 돼요.
음.
오십만 원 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되죠? 마지막 문제 오 번. 불법 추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일 번 에스엔에스에 인스타그램에 차용증과 얼굴을 등재한다. 이 번 폭언, 협박. 삼 번 가압류. 사 번 정당한 사유 없이 전화나 문자. 오 번 제삼자에게 채무 사실을 알리는 행위. 몇 번일까요?
이 번이 뭐였죠?
폭언, 협박.
이거 안 되잖아.
불법은 아니지 않을까?
근데 뭔가 나머지는 들어도 아, 이건 좀 싶은데 삼 번은 좀 있을 법하지 않아?
그 남한테 내가 돈 빌린 사실을 알려주는 거는
일 번이나 그 마지막 거는 무조건 아닐 것 같고.
어, 가압류는 불법 아니지 않을까? 돈 안 주면 가압해야 되는 아,
근데 가장 불법 안 같긴 해. <laughs>
삼 번이요. 아까 전에 그런 거는 압류가 될 수 있다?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이 나가지고 뭔가 삼 번은 불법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삼 번?
삼 번 가압류.
네.
친구분도요? 삼 번 가압류. 정답입니다. <laughs> 정답이에요.
전 몰랐어요.
<laughs>
아, 너 똑똑하다.
음, 불법 사채업자들은 법적으로 허용된 가압류 절차를 밟지 않고요. 에스엔에스 사진 유출과 폭언과 협박, 제삼자에게 채권 사실을 알리는 행위들로 불법 추심을 일삼으며 정당화하지 않는 수법으로 돈을 갈취해요. 저랑 지금 인터뷰를 하는 이 도중에도 저희 대한민국에는 불법 사채 피해자가 엄청나게 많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사채가 사실 저희 나이대에선 주변에서 보기 힘든데 그래서 그 저희 부모님이 관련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실 되게 많이 몰랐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문제를 주시고 문제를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서 푸니까 아, 정말 나쁜 방법으로 돈을 관리하는 사람들도 많구나.
네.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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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어떤 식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어떤 게 불법에 해당되고 그런 걸 좀 더 정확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야.
저희 관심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쪽 분야에서 잘 몰랐는데 퀴즈 통해서 좀 지식을 좀 얻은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 네. 오. 살짝.
저도 제가 되게 잘 알고 있다 생각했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모르면 진짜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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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맞아요. 이게 핵심이에요. 모르면 당할 수도 있겠다. 아는 게 힘이니까요. 네. 불법사금융 근절합시다. <laughs>